터널 안에 하나 있고.
Moving here.
우리 오른쪽 언덕도 care해야 되는데.
Disregard that.
잠깐. Loadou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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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oadout.
와! 뭐야, 언제 왔어?
Loadout.
다 올라왔는데?
아마 깼고, 아마 깼고.
야, 야, 앞에, 앞에, 앞에. 야, 바로 앞에.
안돼.
Loadout에는 아마 깨졌어.
요 밑에 쪽에 하나 있다.
하나 잡았고.
밑에 쪽에. 오렌지 ping 쪽에 하나 있어.
심형 죽었는데.
하나 돌아가고 있었거든, 밑으로.
아, 이게 언덕이 진입이 쉽네.
Loadout 쪽 잡았어?
하나 잡았어. 하나 더 있어.
같이 붙어 있어야 될 것 같은데 우리. 올라오실?
올라는 가야 되는데 얘 하나 어디 있을 텐데.
뒤로 빠졌을 것 같은데. Ping해주시면 감사.
그 거의 박스 옆에. 박스 옆에 아직 있어.
Large caliber rounds here.
뛰었어.
들어가야 된다 이제. 아.
내려가 내려가. 뛰고 있어.
Target right here.
아마 깼고.
저기.
Troops sustaining fire.
자.
저기 둘. 야, 나무 박스 그냥, 아, 씨발, 지금 못 가네. 나 armoring 좀 함.
오케이 오케이.
근데 넉시킬 안 죽은 것 같은데? 죽었냐?
안 죽었어.
Fuck, troops in contact.
Nice.
씨발.
That's a kill.
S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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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Threat.
저기.
2대1대 1대1이다.
좀 아무 줄게 여기.
야, 나 이거 에어박스 내가 깎게.
오케이 오케이.
Dropping out.
아, 씨발. 지금 나 던지는 게 없어가지고.
딱 여기.
쟤 한 놈이야. 다 한 놈들이야, 이제.
We should make for the safe zone.
아, 이거 씨, 됐네.
그죠?
돌 뒤로 갔어. 초록ping.
Heading out.
Wow.
Threat.
아, 뭐야.
Fuck. Contact, contact.
나 그냥 self don't worry, don't worry.
셀프야 셀프.
와, 저게 한 큐에 나온다고.
와 뭐야?
아니, 나 왜 armoring 안 돼? 쩌네.
Calling for airstrike on my target.
This is Striker 3-1, good copy. Strike in.
나머지들 어디 있는 거야, 미친놈들.
다 밑에 숨어 있겠다.
이것들 먼저 잡아야겠.
아유, 밑에 쪽에 내려갔겠는데?
아마 좀 떨궈줄 수 있어 톰?
Threat.
Shots missed.
We're a long way from the safe zone. Move it.
그 마지막에 근데.
Marking waypoint.
Good.
오른쪽 뒤에 가스 만다.
뒤에.
바로 밑에 바로.
Taking shots here. They're on me. Throwing grenade.
여기 여기.
아, 어디야?
초록ping 초록ping 초록ping.
아, 씨발. 안 보여, 저거. 내 앞에, 내 앞에. Nice.
나이스.
와.
한 발. <laughs>
깜발.
와, 개빡셌다.